야, 그래도 한 삼 미터 거리에서 몸 쏘면 뒤지겠지? 샷건으로. 삼각받은 간에.
삼 조면은 면역이야, 한 발.
아, 진짜? 에반데. 에이알 들까?
어, 그리고 어제 내가 사이가 싸가지고 기- 자기, 자기 장사 했네 있잖아.
어,
걔 피를 봤는데, 아니 그 내가 총 쏴가지고 맞춘 건 그렇게 안 많아 보이는데 뒤에 막 펠릿 박힌 거 보고 이 정도면 솔직히 안 죽어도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박혔거든 뒤에.
어.
근데 죽었더라.
아,
이거 이거 아니구만. 캐슬을 지나쳐서 가야 해서
진, 존나 맞겠네.
뼈터 나야 십육.
열 뒤지는 거야? 아니야, 닥치고 있자.
예이.
아, 맞아. 여기 있다. 주황핑에. 솔직히 빌라에서 제일 많이 맞을 것 같아. 빌라 쪽 해가지고. 아니면 내가 위로 올라가서 기다릴까?
아, 이미 총소리 나네. 내 근처에서 총소리 나네. 그냥 무시하고 가야겠다.
어우, 씨발. 니도 저거 에미사 들렸냐?
아니, 제 총소리 나는데 그냥 나 무시하고 왔어.
아, 나만 들린 거야. 잘했어.
솔직히 싸워도 되는데.
니가 싸우면 내가 걸로 가야지. 미미미미 쟤 잘한다. 쟤 벌써 사 킬이야.
내가 어떻게 와. 차도 없는데. 아, 오, 아, 오, 아, 오.
심상치 않은데?
오, 십삼 하는데? 오, 십삼 하는데? 오, 십삼 하는데?
<laughs> 존나 씨.
오, 십삼 하는데? 오, 십삼 하는데?
존나 잘하네 미친 새끼.
오, 십삼 하는데? 오, 십삼 하는데?
어, 시작치 않는데?
아, 언제까지 십삼 않을 거야?
어. 뭐라고? 아, 언제까지 시작치 않을 거야?
못하게? 나 버릴 건데, 이거.
버리자 그러면. 어, 잠깐만, 엄마한테 전화 왔어.
아, 소음기.
기다려봐. 나 통화 좀 받고 가자.
그래요. 야, 사람!
리얼?
백오십오! 차 소리 듣고 이쪽으로 오나 본데?
여보세요.
아들, 아빠 가셨니?
어.
아씨, 왜 여태 안 와?
아, 방금 나가셨어.
아, 진짜 짜증나. 준비하고 있으라 그랬는데, 씨.
어.
추워 죽겠는데, 씨.
야, 야, 거, 가지마, 가지마.
어우, 쉣, 어우, 쉣. 아, 이미 왔어, 이미 왔어.
아, 친구한테 말하는 거야. 어. 야, 백구십, 백구십.
일 있다.
Oh god, oh god. 오지마, 다 죽였어.
일 내일 일을 따갖고 내- 일을 나갈 거거든?
어.
Oh my god, 다 죽여버렸어. 나 살인마야.
아, 이거 봐도 대용량. 아, 필요 없나 보네. 마이 갓! 다 죽여버렸잖아. 돌아가야겠어. 자기 나온다.
다 죽여버렸잖아. 오, 씨발, 나 존나 당황하고 있었는데, 아우, 엄마랑 대화 중인데 저거 잡을 수 있나 계속 생각 중이었다. 나 그리고 너가 다 잡은지도 인식 못했어.
알고 봐.
아, 그- 계속, 계속 너무 당황스러워서. 근데 네가 앞으로, 네가 그냥 앞으로 뛰어가는 거 보고, 아, 다 잡은 건가?
세 개 동시에 하려고 하니까.
<laughs> 근데 일단 총 들고 같이 뛰었지.
내가 다 잡아서 다 잡아서 할 때까지 몰랐지 니.
어, 몰랐어. 전혀 몰랐어. 일단 이 빵댕이 도와주려고 일단 뛰고는 있었지. 어, 뭐고, 보급 씨발. 보급 여기 있다.
어, 보급 떨, 보급 떨어지더라.
뭔데 씨발.
엑스알이 없어. 야, 근데 방금 전에 나 보이는 각이었는데 못 봤더라. 걔 친구.
살짝 병신일 수도 있어.
음. 달고나 장인이었는데 방금.
달고나 장인? 그